행복하지 마요. 행복.
이러면 유튜브에 올려줘?
형 한국 가면 채널 하나 파시는 거 아니에요?
나? 아니.
종이나라 뭐 이런 거.
중고나라야?
와, 죽겠다. 존나 더워. 존나 덥고 존나 습해. 그리고 존나 짜증나.
그거 들고 다녀.
그래, 구독과 좋아요, 앙 배불.
뭐야, 누가 슈기 따라해?
그거 아니야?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필수.
성민아, 나중에 나 창피해서 지워달라면 지워야 된다.
아, 예.
여러분, 해피무브는요 이렇게 집도 짓고 <laughs> 벽화도 그리고.
하루 목표량이 필요할 것 같아요.
하루 목표랑?
아.
제 생각에 우리가 목표량보다 많이 한 것 같아요.
브이로그 진행해주세요.
어떻게 해야 돼?
저희는 지금 인도양에 가고 있습니다.
인도야.
진행해주세요.
진행이요?
네. 아, 뭘 하는 거야?
해피무브 어떠신가요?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헤이성민.
와! 드디어 저희가 헤이성민 브이로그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굉장히 영광이고요.
너무 영광입니다. 헤이성민 씨 지금 저희 어디 가고 있나요?
아, 지금 저 인도양을 보고 다시 아까 그 빵부스러기 돌 그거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
아, 네. 아, 인도양 어떠셨어요?
와, 인도양 진짜 제가 인도에 오게 될 줄도 몰랐고, 와, 인도 바다는 뭔가 더 인도스러운 것 같아요. <laughs>
발 담그셨는데.
아, 네.
약간 어떠셨어요?
어디서? 엄청 시원하고 그 약간 바다에서 카레 향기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바다에서 카레 냄새.
네, 아.
방송 이거 망하겠는데?
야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야.
안돼! 비켜봐, 비켜. 너 어떻게 들어줘야 하나? 하지만 넌 체대생이니까.
진짜요? 하나, 둘, 셋. 동영상이에요.
장난? 아, 그럼 나 혹시 성민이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?
아, 당연하죠.
아, 그래? 인간 아부 이소영입니다.
그는 각 서울대 조각학과.
그의 끝은 어딜까?
그의 매력의 끝은 어디까지?
그니까.
그는 못하는 것이 무엇일까?
없어.
조각까지.
왜 이렇게 쫑알쫑알.
서울대는 조각도
야.
한번 한국 음식 한번 먹어보네요.
이게 뭔가요?
인도 감자예요.
한국 오니까 어떠세요, 누나?
I love Korea.
우와, 미쳤고.
여러분 안녕. 다들 잘 지내지? 나는 지금 V7 호텔에서의 마지막 밤에 헤이성민이랑 같이 여러분들에게 줄 영상 편지를 찍고 있어. 여기서 마피아 게임도 새벽까지 하고 그랬었는데 벌써 마지막 밤이라니 좀 많이 아쉽네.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 각자 한국에 돌아가서 본업에 충실하느라 인도의 후덥지근하고 뜨거운 날씨, 그리고 자동차와 함께 도로를 같이 주행하던 개들, 소들, 닭들, 염소들, 그리고 매일 똑같았던 너무나도 먹기 싫었던 점심 식사들, 그런 것들이 다 마치 꿈에서 본 것처럼 희미해지고 있진 않을까.
존나 더워.
하지만 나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보냈던 2주간의 기억을 잊어버리기 싫어. 예쁘고 멋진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시간들은 나에게 너무나 소중했고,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미안했고, 또 많이 고마웠고, 그렇기 때문에 그 기억을 잊어버리기 싫어. 멘토로서 부족한 점이 있었을지라도 그래도 좋은 멘토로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어. 우리가 이제 인도 첸나이에서 2주 동안 보냈던 그런 그 시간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겠지만 나는 언제든 어디에서든 여러분들의 기억이 항상 날 것만 같아. 나는 우리 3팀 아이들이 어디서든 원하는 바를 잘 할 거라고 믿고, 그리고 우리 무엇보다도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. 우리 3분 카레팀 안녕.